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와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는 비타민과 단백질, 칼슘, 그리고 철분이 풍부하지만 이 세 가지 음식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만만백서. 첫째, 무와 우유입니다. 무는 따뜻한 성질을, 우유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음식을 함께 먹으면 위산 분비가 불균형해져 속쓰림, 산역류, 복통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무를 먹은 뒤 우유를 마시려면 최소 두세 시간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무와 오이입니다. 겉보기엔 시원한 조합 같지만 오이에 들어있는 아스코르베이트 성분이 무의 풍부한 비타민C 흡수를 방해합니다. 함께 먹으면 영양 효과가 반감되고 소화 효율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무와 오렌지입니다. 이 조합은 소화불량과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무의 알칼리 성분과 오렌지의 강한 산성 성분이 만나면 위 속 산도가 불균형해져 독성 반응처럼 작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를 먹은 뒤에는 산성 과일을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무는 소화에 좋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훌륭한 겨울 채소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궁합을 잘못 맞추면 약이 아닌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무를 먹을 땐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을 꼭 피하시고 건강한 궁합으로 더 큰 효능을 챙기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